컨텐츠 제작에는 생각보다 시간과 노력이 많이 소요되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시면 다음 컨텐츠 제작에 더 힘이 됩니다. 주일 예배를 마치고 교회 근처를 산책하러 갑니다. 생애 처음 받은 할아버지가 꺾어준 꽃다발을 소중하게 꼭 쥐고 루하의 루틴대로 교회 앞 백석천을 거닙니다.
여기 빠져? 나 여기 빠져?
너 여기 빠지면 아빠가 구해줄 거야.
루아가 물에 빠지면 아빠가 구해준다고 한 것처럼 주님은 날 구원해 주셨네요.
사진 찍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 의정부 시청 앞은 종종 행사들로 들썩거리는데 음악극 축제가 하네요. 신기한 것은 소음들도 음악과 함께면 영화같이 느껴집니다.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청년을 보면서 한때 익스트림 스포츠를 좋아했던 10대 때가 생각납니다. 위험한 스포츠이지만 굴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는 그 마음이 신앙생활 중에도 동일하게 있어야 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악극 축제 중에 이렇게 프리마켓들도 있더라고요. 보는 재미가 꽤 쏠쏠했습니다. 관심 있는 것들도 많았고요. 독립서적을 정말 좋아하는데 의정부에도 독립서점이 있네요. 유난히도 맑은 하늘과 내리쬐는 햇살이 좋은 주일이었습니다.
다시 구경을 해봅니다. 도자기 공예도 꼭 한번 해보고 싶네요. 구경하던 중 사탕을 지나칠 수 없는 루아를 위해 사탕도 하나 사고
루아 마음에 들어?
그리고 남으시면 지퍼백에 넣어서 냉장 보관하시고 또 온라인 주문으로도 가능하세요.
넓은 잔디밭 광장으로 나가봅니다. 축제를 알리는 에어블룸이 두둥실 떠올라 있네요. 6월 10일부터 17일까지 의정부 곳곳에서 축제가 벌어지네요. 축제에 먹거리가 빠지면 서운하겠지요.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옵니다. 화창했던 날씨가 갑자기 바뀌었어요. 삶이라는 축제를 때론 즐기며 살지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화창하던 날씨가 갑자기 먹구름이 드리우는 것처럼 내가 감당하지 못할 때는 아빠 손을 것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며 때론 오르락 내리락 하는 삶의 여정 속에서 흔들리지만 여전히 아름답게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땅이 아닌 하늘을 바라보며 또 한 주를 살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선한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